한 명만 준비되라.
어, 나다.
어? 어? <laughs> 이거 장난감 한 명만 만들어주세요.
도망가.
어, 나 말고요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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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어! 어, 왜 자꾸 저요? 아!
좋습니다. 좋은 장난감이요.
<laughs> 어, 어.
어, 가줄게. 알아서 죽여. 어이, 갖고 놀아라. 어이, 넌 누구야?
<laughs>
어이, 디솜 파맨.
이 개놈, 개, 개놈들아 어디 사냐? 어, 나네?
아!
방장만 잡는다. 미오리 딱 대라.
미오리 지금 레드
미오리 여기요.
레드 레드기지
레드 기지 쪽으로 달려간다.
앞에 앞에 앞에.
레드기지 레드기지 레드기지
레드기지 어디? 아!
레드기지
분, 아니 분홍 분홍 분 아니
레드기지 바로 앞에 있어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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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여기 여기 여기.
저 보라 색깔이야, 보라 색깔.
어, 아니, 아니, 아니,
보라 색깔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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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오케이.
걔만 쫓아다니.
너 딱 대라! 방장, 방장만 죽이기, 방장만 죽이기.
해.
도대체 무슨 죄야?
<laughs> 명예현장에서 잡아야겠다. <laughs> 지금 뭐 하는 거야, 여기서?
아니.
<laughs>
우리 도망가자.
어비지 걸렸다.
야, 나, 자, 공격, 공격하면 안 돼. 저것만 잡자, 저것만.
뭐야 어.
안돼.
동생 살려줄게. 동생 내가 살려줄게.
다크만!
동생야 살려줄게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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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 꺼져! 꺼져! <laughs> 꺼져!
내가 살려줄게.
<laughs> 다크만 개웃기네, 그냥. 너 뭐야?
얘들아, 나 팔라딘스가 날 잡으려고 해.
<laughs> 날라가는 거 꼬라지.
안돼, 나 체력이 없어.
일단은 한번 숨 돌리고.
아, 진짜 무슨 일이래.
어이 팔라딘스.
뭐야, 이거?
이 새끼는 씨.
어딜 안 꺼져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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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이 새끼.
이 새끼 이 새끼 대실패.
아, 야, 야, 나야, 안 돼! 야, 이 새끼야!
지켜 지켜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안돼.
어, 오, 오, 오!
지켜. 나이스 비.
<laughs> 나 이제.
아.
날려, 날려, 일단.
어, 좀, 좀비킹 도망간다.
좀비기 딸피, 좀비기 딸피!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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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아야 돼, 잡아야 돼!
어, 잡아, 잡아, 잡아.
아, 그냥 슈팡 나네? 아닌가? 아, 나이스!
야, 이 새끼들 이제 막시로 흐르다. 막시로 존나 오래.
아, 잠깐만, 좀비, 좀비 겁나 어려!
이 새끼. 아무것도 못 들어가. <laughs> 아니 뺐다.
예, 예.
예예.
예, 예.
예, 그러세요.
아, 지랄 꺼져.
아, 지랄 꺼져.
아, 미친놈 아래.
<laughs>
나 라이프 알파오.
라이프라고.
방종했어, 그냥. 난 좀비되기 싫어.
아, 미친놈이야? 아니, 이거 카드.
아니, 자리가 없어.
어, 왔다.
무지성 거인 나가라.
아, 불쌍하잖아.
내가 불러?
얘 훈련소인데.
당장 놔줘봐. 넌 나가라.
아니 너무 너무
<laughs>
아, 뭐야. 어, 맞다, 맞다, 맞다.
아니 아니 너무 잔인하잖아.
아니 근데?
이게 무슨 소리니?
어, 왜 이렇게 아니.
이거 치킨.
아니, 아니, 유미모가 어떻게 개같이 게임을 한다 그래.
아 씨.